자, Go-Back-N 프로토콜에서 송신 윈도우 크기는 2의 m승보다 작았고 수신 윈도우 크기는 1이라고 했습니다. 이거를 지켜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순서 번호 필드 수가 4비트, 순서 번호가 4비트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0, 1, 2, 3 이렇게 반복하겠죠? 그러면 4가 2의 2승이므로 m이 2가 되겠고 그러면 송신 윈도우 크기는 4보다 작아야 하니 최대 크기가 3이 되겠죠? 그럼 수신자도 0, 1, 2, 3 있을 때 한 칸 이렇게 지칭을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송신 윈도우 크기의 확인 응답이 모든 손실되면, 그러니까 지금 요 세 개 송신 윈도우 크기인 3, 세 개만큼 ACK가 모두 손실되면 어떻게 될까를 우리가 살펴보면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가 전송을 해보면 패킷을 0번 전송하고 패킷 0번 전송했다고 표시하고 sliding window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패킷 ACK 1번을 보내겠죠. 근데 이 ACK가 손실되었다고 합니다. Go-Back-N은 이 보낸 패킷에 대해서 당장 ACK가 오지 않더라도 괜찮기 때문에 이제 패킷 1번을 전송할 수 있겠죠. 그럼 1번 전송했다가 표시하면 수신자는 1번이 제대로 왔으니까 2번으로 이동하고 ACK를 보냈는데 이 ACK도 손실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다음에 2번 마지막 남은 패킷 2번을 전송하면 2번을 전송했으니 2번이 제대로 왔네. 그러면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하고 ACK를 다시 보내게 됩니다. 근데 ACK가 모두 이렇게 손실되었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가정하면 송신 측이 이 상태에서 내가 보낼 수 있는 크기, 송신 윈도우 크기의 이 세 개의 패킷을 모두 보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3번 패킷은 보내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다가 타이머가 종료가 되겠죠. 그러면 이 0번부터 다시 재전송을 하게 되겠죠. 그럼 여기 0번, 패킷 0번을 보내면 수신자는 3번 패킷을 원하고 있기 때문에 이 0번 패킷이 제대로 된 패킷이 아니겠죠. 그래서 이 0번 패킷을 폐기하고 나는 3번 패킷을 원합니다 라고 ACK 3번을 다시 보내게 되겠죠. 그러면 송신자는 ACK 3번을 받고 아, 지금 ACK 3번이 왔다는 말은 앞에 있는 0번, 1번, 2번이 제대로 잘 도착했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되고 그러면 sliding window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 건데 만약에 자, 만약에 이 송신 윈도우 크기가 2의 2승보다 작지 않고 2의 2승만큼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원래 3칸이어야 되는데 크기가 4칸으로 됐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제 오류가 발생하는데 왜 오류가 발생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4칸, 1칸이었는데, 자, 패킷을 보냅니다. 0번 패킷 보내고 색칠하고 0번 제대로 왔으니 1번으로 옮기고 ACK 1번 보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윈도우 크기가 윈도우 크기만큼의 ACK가 모두 손실되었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즉 4개의 ACK가 모두 다 손실되었다고 가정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패킷 1번 보내고 1번 색칠하고 1번 왔으니 오른쪽으로 옮기고 ACK 2번 보냅니다. ACK 2번도 손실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패킷 3번 보냅니다. 자, 패킷 3번 보내면, 아, 패킷 2번이네요. 2번 보냅니다. 2번 보내면 2번이 제대로 왔으니 3번 옮기고 ACK 3번 보내는데 손실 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패킷 3번 보냅니다. 자, 패킷 3번 보내고 3번 색칠하고 3번이 제대로 왔으니 다음번 0번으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ACK 0번이 전송이 됩니다. 근데 얘도 손실이 났습니다. 즉, 지금 송신 슬라이딩 윈도우 크기인 4개만큼 ACK가 하나, 둘, 셋, 4개만큼 손실이 되었습니다. 송신 윈도우 크기의 ACK가 모두 손실되면 송신 측은 첫 번째 패킷, 이 0번 패킷을 재전송하겠죠. 지금 ACK가 모두 안 왔기 때문에. 그럼 패킷 0번을 재전송합니다. 그런데 수신 측은 지금 다음 사이클, 이 앞에 있는 0, 1, 2, 3이 아니라 이미 0번, 다음 사이클의 0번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아, 지금 0번이 왔다는 말은 내가 원하는 0번이 제대로 왔네 라고 인식을 하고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오류가 난다는 말이죠. 내가 보낸 이 패킷 0번은 이거에 대한 패킷 0번을 의미하는데 수신 측은 다음 사이클의 패킷으로 받아들입니다. 예. 그래서 송신 측이 첫 번째 패킷을 전송하지만 수신 측은 다음 사이클의 첫 번째 패킷으로 받아들이므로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송신 슬라이딩 윈도우 크기는 2의 m승보다 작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됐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뒤에 문제 30쪽에 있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30쪽에 왔습니다. M이 6이고 송신 윈도우 크기가 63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M이 6이라는 말은 송신자와 수신자가 있을 때 수신 윈도우 크기는 최대 1이고 송신은 2의 6승보다 작아야 합니다. 근데 그러므로 2의 6승은 64보다 작아야 한다는 말이고 그때 윈도우 크기가 63이라는 말은 지금 최대 크기를 쓰고 있다는 말이죠. 그때 Go-Back-N 프로토콜이 있을 때 아래 질문에 답하시오. 송신 측이 준비 상태이고 SF가 10, SN이 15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10, 11, 12, 13, 14, 15 이런 상태에서 지금 윈도우 크기 63이라는 말은 이만큼 엄청 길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엄청 엄청 긴데 이렇게 생략해서 적는데 여기가 SF, 여기가 SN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저번에 봤을 때 SF는 처음 보냈는데 ACK를 아직 못 받은 거. SN은 내가 다음에 보낼 거라고 했으니 색칠이 요렇게 색칠 되겠고 그랬을 때 내가 다음번에 보내야 할 패킷 번호는 15번이겠죠. 15번을 다음번에 보내야 한다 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2번에 송신 측이 준비 상태이고 SF가 10, SF가 15일 때 위에랑 똑같죠? 이 상태에서 타임아웃이 발생했대요. 타임아웃이 발생한다는 말은 내가 더 이상 보내야 될 패킷이 없이 ACK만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발생하는 상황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재전송해야 되는 패킷이 뭐냐? 그러면 내가 전송했던 이 10부터 14를 재전송하면 되겠죠? 그래서 10번부터 14번까지 모두 다 재전송해야 된다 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3번에 송신측이 준비 상태이고 SF가 10, SN이 15일 때 지금 위에 그림이랑 똑같네요. 자, 이 상태에서 13번 확인 응답이 도착했대요. 그러면 ACK 13번이 왔다는 말이고 ACK 13번이 왔다는 말은 내가 13번을 주세요 라는 의미이고 그렇다는 말은 12번까지 제대로 잘 도착했습니다 라고 인지를 하겠죠. 그러면 이 슬라이딩 윈도우 크기가 지금 이렇게 검은 색깔로 되어 있는 게 13번부터 이렇게 이동하게 되겠죠. 검은색이 원래 이렇게 있었다면 빨간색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겠죠. 세 칸을 이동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랬을 때 SF와 SN의 값은? 이라고 했으니 SN 값은 더 이상 보낸 게 없으니 그대로 동일하겠고 SF는 여기로 이동하기 때문에 SF는 13, SN은 15다. 이렇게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 송신측이 blocking 상태래요. 14, 15, 16, 17, 18, 19, 20, 21. 자, 이런 상태에서 여기가 SF, SN 이렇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만큼 색칠되어 있다는 말이고 blocking 상태라는 말은 내가 더 이상 보낼 게 없이 기다리고 있다는 상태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송신 윈도우 크기가 얼마냐고 물었는데 송신 윈도우 크기는 변하지 않죠. 우리가 문제에서 송신 윈도우 크기는 63이라고 했으니 동일하게 63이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어요. 동그라미 5번에 blocking 상태이고 14, 21일 때 18번 확인 응답이 도착했대요. 그럼 18번 확인 응답이 도착했다는 말은 앞에 있는 17번까지 제대로 잘 도착했습니다 라는 의미이고 SF가 이렇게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SF는 18, SN은 21이다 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6번에 수신측이 준비 상태이고 수신측이래요. 그럼 16 요렇게 한 칸, 17, 18, 자, 요런 식으로 수신측이 있었는데 RN 순서 번호가 16인 패킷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16번 패킷이 도착했다는 말은 수신측이 아, 나 지금 16번 기다리고 있는데 패킷 16번이 제대로 왔네? 아, 그러면 내가 원하는 애가 왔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 sliding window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기고 ACK를 17번을 보내겠죠. 즉 수신측은 sliding window를 RN을 17로 옮기고 ACK 11번을 17번을 보낸다 라고 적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Go-Back-N 문제 끝.